네, 안녕하세요. RIBIR입니다. 드디어 레벨 사백 아이템 작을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. 자, 일단은 일단 시간 날 때마다 일단 성장의 배양 계속 빨아줘야 되고, 레몬밤이랑 아다만티움, 아다만티움이랑, 야, 미스릴, 다음엔 미스릴 아니야? 와, 미스릴이랑 페퍼민트 엄청나게 필요한데 이거 어떻게 하지? 일단 해보자. 아까 그리고 뭐 필요하다고? 반반 조각성이 필요하네. 반반도 내가 여섯 번이나 잡았구만. 그 다음에 이제 페퍼민트랑 미스릴이랑 핑크빈 필요해. 그 다음 잠깐만, 핑크빈이랑 카웅 필요하고, 일단 핑크빈이랑 카웅 둘 다 꺼내놓자. 핑크빈, 카웅 둘만 필요하네. 씨, 그러면은 어차피 일주일 하루 만에는 절대 다 못 만들고 무조건 각각을 몇 번씩은 잡아야 되는 그런 거구만. 아우, 얘는 뭐가 썩 들어가는 데가 엄청 많네. 뭐야, 아다만티움을 미스릴로 올리는 기능이 왜 없어? 뭐야? <laughs> 이런 씨. 잠깐만, 잠깐만, 이거는 지금 바로 수정을 해야 되는데? 아다만티움을, 잠시만요. 어, 이제 다시 됐다. 야, 근데 씨, 이렇게 해봤자 진짜 완전 쥐꼬리만 하네. 미스릴이 꽤 많이 필요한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. 여덟 개가 필요해. 미스릴을 얻으려면은 금을 분해하거나 아니면 아다만티움이 토파즈나 아니면 레몬밤을 넘겨서 할 수 있는데, 잠시만, 패출리랑 카모마일이랑 이쪽이 상위 아이템들이 엄청 많네. 그러면은 와, 이쪽은 뭐야 이렇게 상위 아이템들이 이렇게 많아? 다, 다른 종류로 바꿔치기 해줄 수 있어요, 이걸로. 근데 진짜 많다.
그러면 이제 할 수 있나? 이제 또 페퍼민트가 필요해. <laughs> 잠깐만. 아, 페퍼민트가 다음 단계가 아니라 전 단계구나. Ultimate 모자, ultimate 망토, ultimate 슈트, 페퍼민트 하나 더 필요하다. Ultimate 부츠. 와, 됐어. Ultimate 풀세트. 이 레몬밤 이쪽이 엄청나게 아이템이 잘 나오네. 저걸 또 밸런스를 또 조절을 해줘야겠다 진짜. 아, 진짜 해줄 게 너무 많다 진짜. 자, 일단 잠깐만 성장의 비약 계속 빨아줘야 되고 계속 아이씨 계속 깜빡깜빡하네. 그 다음에 주문의 흔적보다 일단 잠재 능력 보여주면서랑 큐브. 야, 큐, 큐브 그동안 진짜 와, 화이트 큐브까지 다양하게 많이 나왔네. 일단 세트 효과 부여해주고요. 그 다음에 잠재 능력 보여주면서도 잠재 능력 보여주고, 아, 그 다음에 큐브 분해 개수를 다시 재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너무 지금 힘들어. <laughs> 초반에. 그래서 다시 재조정했습니다. 큐브 개수가 너무 적으니까 너무 힘들더라. 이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. 아무리 큐브 재설정 비용이 공짜라고는 해도 공짜면은 이, 이 짓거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따다닥 그냥 오케이. 와우. 아, 그치. 이제 큐브가 좀 넉넉하니까 이제 편하네 이제. 와우, 이거 다음 단계 왜 이렇게 안 넘어가냐 이거. 오, 왜 지금 몇 개를 쏟아붓는 거야 이거. 오, 어, 이제 됐네. 와, 씨. 어, 이거는 이렇게 금방 되는데 정말 완전히 거의 무슨 저주를 받은 수준이야. 오케이. 지금 제가 luck이기 때문에 luck 팔 퍼센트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고, 얘는 뭐가 없다. 얘는 좀 뭐 좀 더 돌려보자. Luck 사 퍼센트, luck 칠 퍼센트, Luck 두 개 붙는 거 없나? 최대 마나 플러스 육. 아, 잠깐만, 저거가 플러스 육이 그냥 육이 아니거든요. 저게 어떻게 들어간지 한번 보자. 잠깐만. 잠깐만. 끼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세팅해주고 찍은 다음에 그 마나가 플러스 오백오가 되는데 내가 지금 사백십이잖아요. 오백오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사백십에서 오백오로 올라가는데 거의 한 구십 정도가 올라가는데 최대 마나가 저게 하나당 육이라는 게 그냥 숫자가 육이 아니라 곱하기 십인가 그럴 거예요. 아마 십인가 십오인가 그렇게 많이, 그러니까 그만큼 마나가 엄청나게 상승해요. 그만큼 마나가 올-, 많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내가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 뜻이지. 아, 이거 뭐야, 큐브 안 넣어놓고 뭐 하는 거냐. 그래서 최대 체력은 솔직히 이제 더 이상 큰 의미가 없-, 어, 의미가 없고 최대 마나가 진짜 효과가 좋아요. 어, 최대 마나랑 luck 육 퍼센트 이 정도면 괜찮다. Luck 칠 퍼센트에 luck 삼십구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. Luck이 하나밖에 안 붙었다. Luck 삼십팔에 최종 데미지 일. 최종 데미지가 더 이상 이제 근데 일 정도는 이제 큰 차이가 없어. 이제 오히려 최종 데미지가 이 정도 티어가 되니까 그 정도는 큰 감흥이 없게 돼 이제 또. 이게 그러니까 항상 오히려 최종 데미지가 지금 이제 남아도니까 오히려 그 정도를 그냥 이제 넘어가는 그 정도 수준이 되었어 이제. 이 luck이랑 마나 정도 둘이 붙어 있으면은 너무 좋아. Luck 팔 퍼센트에 luck 이십이, 이것도 나쁘지 않다. 이거 luck 팔 퍼센트 조금만 더 돌려볼까? 괜찮은 거 나올 수 있을 수 있으니까. Luck 육십, 아, 일단 좀 더 돌려보자. Luck 팔에 십육? 아, 그냥 이걸로 멈추자 그냥. 스타포스 이제 얼마냐? 어우, 스타포스 여전히 비싸. 적당히 사 강 정도만 해주자. 야, 사 강 하는데도 돈은 엄청나게 깨졌다 진짜. 스타포스 비용이 너무 비싸졌어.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제 이 쌓여있던 애들 좀 다 쓸 때가 됐다 드디어.
더 없지? 일단 잠깐만, 이 중에서 누, 뭐가 더 제일 높은 건지를 가려봐야 되는데, 일단 반지 갈고, 반지가, 아 진짜 이거 지금 엉망진창이라 가지고 이거 지금 진짜 잠깐만. 아, 일단 다시 집어넣어봐. <laughs> 잠시만. 일단 보조 장비, 보조 장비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. 일단 영생의 돌 있으니까 얘 가라. 그 다음에 이제 어빌리티는 뭐 그냥 고정이고, 펜던트. 펜던트 더 없지. 펜던트는 그럼 일단 얘가 그냥 고정이고, 얘는 갈고, 벨트. 벨트가 지금 베테랑 벨트 있으니까 베테랑 벨트 끼고 나머지는 갈아. 그 다음에 눈장식. 눈장식 사이클롭스 있으니까 나머지 그 밑에 것들은 다 갈아버리고, 그 다음에 얼굴 장식. 어, 화이트, 화이트, 화, 화이트 프리미엄 심볼 있으니까 나머지는 다 갈아. 그 다음에 귀걸이. 귀걸이가 미스틱 귀걸이 있으니까 또 나머지는 또 갈아버려. 그 다음에 반지, 이제 나머지 반지 하나 남았는데, 반지가 이게 지금 최상인 것 같다? 이피아 반지가. 그럼 이제 일단 다 갈 건 다 갈았고, 이제 얘네들 가지고 뭘 만드는지 한번 보자. 우리 보자. 일단 반지가 백이고, 제일 낮은 게 벨트랑 반지가 제일 낮은데, 이피아의 반지로 업그레이드를 하느냐. 잠깐만, 벨트가 근데 이백이네? 펜던트가 백이구나. 펜던트 없냐? 펜던트가 카, 혼테일의 목걸이를 카오스 혼테일 목걸이로 업그레이드냐, 이피아의 반지를 고귀한 이피아의 반지로 업그레이드. 왜 둘 다 하필 이게 인연이 이렇게 들어가 있냐? 하필 딱딱딱 진짜 업그레이드, 상위 업그레이드끼리 붙어, 묶여, 묶여있어. 그 다음에 이제 삼 티어, 이 티어인 애들. 아까 벨트. 어? 아, 삼 티어가 이백이구나. 그러면은 목걸이 해야겠다. 미스틱 펜던트, 아니 펜던트, 어. 혼테일 목걸이도 갈아버리고. 미스틱이 두 개나 있네. 그 다음에 이 밑에 여기는 이제 싹 지워버리고. 아, 성장의 비약 계속 먹어줘야 되는데 계속 까먹네 이거. 잠깐만. 와, 이거 지금 다 갈렸구나. 그러면은 이거 다시 재세팅 해줘야 되네 이거.
다 바뀌었어 지금. 다 초기화야 지금. 아, 이거 이 작업 오랜만에 한다 진짜. 옛날에는 이거 진짜 시, 시도 때도 없이 했었었는데 그때는 뭐 잠, 최종 데미지 옵션도 없고 최대 체력 옵션도 없고 그런 게 없는 상- 시대였기 때문에 그때는 이것밖에 없었어 컨텐츠가. 오케이. 큐브 더 없지. 아, 있구나. 장인의 큐브로 돌릴까? 일단 그러면은 수상한 큐브 일단 다 쓰고, 아니다, 내가 수상한 큐브를 다 쓰지만 수상한 큐브는 저거 하는 데 쓰고 얘는 등급 올리는 데 쓰자, 장인의 큐브를. 왜냐면 얘가 확률이 더 높으니까. 지금 보면은 수상한 큐브는 확률이 이 퍼센트인데 장인의 큐브는 칠 점 오 퍼센트예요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 전부 다 당급 이 등급은 해놓고 그 다음에 돌리는 걸 수상한 큐브로 해. 그러면 돼. 그러면 이득이지. 최대 마나 칠에 luck 오 퍼센트면은 나쁘지 않다. luck 오 퍼센트 좀 붙어라. 최대 luck 팔 퍼센트인데 최대 체력 붙은 게 좀 많이 아쉽다. 아, 최종 데미지 솔직히 이제 누가 쓰냐 저거 이제. 아, 이거 옵션 조금만 더 돌려보자. 아, int 아니고 luck이었으면 완전 짜, 짜센데 진짜. 아, 옵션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린다 진짜. 아, 근데 큐브 마음껏 돌릴 수 있는 게 너무 좋긴 하다. 근데 돈 걱정 안 하니까 이제 내가 생각해도 좋은 패치였다 진짜. 일단은 다음 편에도 계속 이거 돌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것도 근데 메이플의 소소한 즐거움이지.